월요일 보이는 Q.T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김민하 목사고요.
저는 박하성입니다.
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김주영 간사님 오셔야 되는데 김주영 간사님 몸이 좋지 않아서 우리 special guest로 우리 하성 형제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나요?
저는 집에서 편하게 이제 웨이 아니면은 우신 간사님 나오는 거를 보려고 했는데, 네, 이 자리에 나오게 될 줄 전혀 몰랐습니다.
네, 원래는 웨이 아니면 우리 우신 간사님이었는데 우신 간사님은 다음번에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성 형제는 어떻게 요즘에 지내고 계세요?
저는 지금 이제 졸업학기 거의 끝나가서 네, 시험 보고 다 짐 정리해서 다시 하남으로 올라왔습니다.
원래는 어디에 있었죠?
원래는 전라남도 무안에 있다가 네.
무안에 있었다가 이제 다 마무리하고 이제 하남으로.
네.
너무 환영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하성 형제랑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8절, 19절 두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예, 드디어 히브리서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 아픔, 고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찾아오니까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예수 믿는 것을 그만두고 이전의 삶, 유대인의 삶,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했었을 때 이 히브리서 기자는 돌아가지 마라. 너희들이 돌아가서 붙잡으려고 하는 것들은 쓸데없는 것들이다. 그러면서 구약의 중요한 핵심인 단어들을 이야기하죠. 천사와 율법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뭘 얘기했냐면 그것보다 크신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다. 그 다음 모세와 약속의 땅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뭘 얘기하냐면 그것보다 크신 예수님이 계시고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보다 더 중요한 진정한 안식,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얘기합니까? 제사장과 제사를 이야기하죠. 그 얘기를 하면서 그것보다 크신 예수님께서 완전한 제사장이시며 완전한 희생 제물 되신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나서 히브리서 기자는 뭘 얘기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야 된다. 그럼 믿음이란 무엇인가 하면서 믿음에 대한 설명하고요.
어떻게 믿음의 선조들이 믿음으로 나아갔는지 쭉 설명하는 것이 지난주 금요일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는 뭐가 되냐면 예수님을 믿기로 한 너희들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살아야 되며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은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가, 신앙생활해야 되느냐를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의 요청, 축복 기도를 하면서 이 말씀 히브리서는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하성 형제는 히브리서 QT를 쭉 해왔을 텐데 전체적으로 뭘 느꼈어요? 히브리서 QT를 하면서요?
저는 제가 가장 깊게 느꼈던 거는 이제 이게 어쨌든 권면하는 내용이라서 저희 같은 신앙인들에게 말하는 내용이고, 그래서 좀 많은 찔림도 있었고, 네, 그리고 참 그렇게 살아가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찔림도 있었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사는 게 참 쉽지 않다라는 것을 좀 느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우리 하성 형제한테도 미리 한번 읽어오고 묵상할 거라고 했는데 오늘 말씀을 좀 읽으면서 뭘 느끼고 생각하셨는지 한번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목사님께서 읽어주신 본문 18절 19절을 읽으면서 이제 공동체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신앙생활을 절대 혼자 할 수 없구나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히브리서 저자가 지금까지 권면의 말을 계속 해오다가 이제 마지막에 기도를 요청하는 부분에서 같이 함께 기도하고 본인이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공동체가 있다는 게 정말 큰 은혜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올해 초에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한 3, 4주 동안 온라인 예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공동체 없이 혼자 예배 드리는 게 나는 혼자 믿음 지킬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정말 어쨌든 신앙이 좀 나태해지는 걸 많이 느꼈고 어렵다는 걸 느껴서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함께 나눌 수 있는 공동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게 정말 큰 은혜라는 거를 오늘 말씀을 통해 좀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기자조차도 기도 요청을 하면서 도와달라. 저도 이제 그 부분을 좀 나눴습니다. 먼저 저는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건요. 오늘 읽지 않았지만 토요일하고 주일날 QT에 쭉 이어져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제가 설명했잖아요. 믿음이란 무엇이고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믿어왔는지를 설명하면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뭘 얘기하냐? 너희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살아야 하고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권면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믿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은 사실 반쪽짜리 신앙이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 히브리서의 말씀, 은혜되는 말씀 있잖아요. 우리는 부족하지만 또 다른 붙잡는 것들은 가짜이지만 예수님은 완전하시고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시고 예수님만이 완전한 안식이다라는 것을 듣고 은혜가 되는데 말씀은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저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 요청입니다. 우리 하성 형제가 잘 나눴던 것처럼 기도 요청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히브리서 기자가 솔직함으로 나눴던 것 같아요. 아마 그래도 이 편지를 썼기 때문에 교회의 지도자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뭐라고 했냐면 나는 괜찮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나는 괜찮다. 나는 잘하고 있다. 너희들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달라. 이 앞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라고 혹은 앞에 선 사람이라고 해서 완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목사는 이렇게 살아야 되고 또 그룹장은 이렇게 살아야 되고 간사님 이렇게 살아야 되고 라는 게 있을 텐데 맞습니다. 그 생각이 정말로 맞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앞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히브리서 기자 또한 그 교회 공동체 사람들에게 기도해달라고 요청했던 것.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19절입니다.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게 무슨 말일까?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이 히브리서 기자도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돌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있고 왜 떨어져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 마음 가운데 그 만남, 그리고 하나됨, 그리고 사랑을 주고 받는 거에 대한 그리움과 그런 어려움이 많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앞에 선 사람들조차도 위로와 사랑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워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새노래명성교회 담임 목사님 위해서 꼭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청년대학부 뉴송와이를 담당하고 있는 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김주영 간사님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신 우리 그룹장님들, 팀장님을 위해서, 그리고 각 속해 있는 팀에 있는 팀장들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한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또 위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또 저도 우리 하성 형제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성 형제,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함께 보이는 큐티를 나누는데 어떠셨어요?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은혜로운 시간이었고 또 집에서 그냥 듣는 것보다 직접 준비해 보니까 더욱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매주 나와서 그러면 하는 걸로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히브리서를 잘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히브리서를 통해서 배우고 들었던 것들, 느꼈던 것들 마음 가운데 잘 간직하고 지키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되, 특별히 믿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할 수 있도록 또 삶에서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교회 공동체의 사람들에게 기도해달라고 요청했던 것처럼 하나님, 이 앞에 선 사람들, 저부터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우리 모두가 앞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되, 특별히 담임 목사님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우리 간사님과 우리 또 앞에 세워주신 팀장님과 그룹장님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뉴송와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월요일날 참 힘들고 피곤하실 텐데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공부하는 것도 시험 기간에 있으신 우리 대학부 지체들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